샌프란시스코의 심장, 오라클 파크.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자이언츠와 파드리스의 중요한 시리즈 1차전이 시작됩니다. 자이언츠 타선의 중심, 이정후가 1회 말 1사 1루 상황에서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마운드에는 우완 스티븐 콜렉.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잡기 위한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콜렉은 이정후의 약점으로 지적돼온 바깥쪽 공을 초구부터 승부구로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망설임 없이 강하게 배트를 돌립니다. 비록 파울이었지만 이 스윙 하나만으로 상대 배터리에게 바깥쪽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경고를 줍니다. 이정후의 강한 대응에 상대 배터리는 전략을 즉시 수정합니다. 이번엔 몸쪽 높은 공, 하지만 이정후는 침착하게 골라냅니다. 이후 콜렉은 땅볼 유도를 위한 작전에 돌입합니다. 바깥쪽 싱커, 존 아래로 떨어지는 슬라이더까지 이어지는 유인구, 모두 병살타를 노린 구종이었죠. 하지만 이정후는 커트로 끈질기게 대응하며 상대 의도를 무력화합니다. 결국 6구 승부. 다시 낮은 슬라이더가 들어오고 이정후는 공을 받아쳐 좌중간으로 강한 타구를 날립니다. 아쉽게도 야수 정면으로 향해 아웃되지만 중계진은 결과보다 그 과정을 높이 평가합니다. 병살 유도를 정면 돌파한 이정후의 영리한 대응, 바로 이것이 그가 타격의 장인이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이정후의 영리함은 다음 이닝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2회 말, 자이언츠는 1사 만루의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맞습니다. 타석에는 1번 타자 라모스. 콜렉은 이정후에게 썼던 병살 유도용 싱커를 그대로 다시 사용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땅볼 타구가 나왔고 깔끔한 병살 처리로 이닝이 종료됩니다. 이 장면은 이정후가 앞서 얼마나 잘 대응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해줍니다. 같은 공, 다른 결과. 이정후는 상대의 함정을 간파하고 피했지만 라모스는 그대로 걸려들었습니다. 이정후의 첫 타석이 얼마나 영리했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비교입니다. 3회 말, 이정후는 선두타자로 다시 등장합니다. 상대는 여전히 바깥쪽 승부를 고집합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침착하게 볼 3개를 골라내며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이후 까다로운 코스의 공들을 끈질기게 커트해내며 승부는 7구까지 이어집니다. 마지막 7구째. 바깥쪽 공을 볼이라고 확신하며 이정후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주심의 손이 올라가며 루킹 삼진. 중계 화면상 공은 존에 걸친 것으로 보였지만 문제는 이날 주심의 스트라이크 존이 일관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정후의 침착한 반응은 선구안이 흔들려서가 아니라 불규칙한 존에 대한 대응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첫 타석 6구, 두 번째 타석 7구, 이정후는 벌써 13개의 공을 보며 투수의 구종, 릴리스 포인트, 심판 성향까지 모두 데이터로 입력한 셈입니다. 이 모든 분석은 이후 놀라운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6회 말 세 번째 타석. 볼카운트 1대1 상황에서 상대는 다시 한번 바깥쪽 93마일 패스트볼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이 공을 정확히 노리고 있었습니다. 좌측으로 타구를 밀어쳐 수비 시프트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상대 유격수 옆을 뚫고 지나가는 완벽한 타구, 이것이 바로 이기는 야구를 실현하는 이정후의 지능적인 플레이입니다. 1루에 출루한 이정후, 채프먼 타석에서 과감하게 2루 도루를 시도합니다. 주심의 첫 판정은 아웃. 하지만 이정후는 세이프를 확신하며 멜빈 감독에게 챌린지를 요청합니다. 슬로 모션 리플레이에서는 놀라운 장면이 포착됩니다. 이정후는 태그를 피하기 위해 왼팔을 뒤로 빼며 마치 무술처럼 슬라이딩을 합니다. 글러브는 몸이 아닌 땅만 스쳤고 결국 판정은 세이프로 번복됩니다. 이 장면은 이정후라는 선수의 가치가 얼마나 높은지를 완벽하게 보여줍니다. 타격, 주루, 그리고 자신감까지. 모든 면에서 최고 수준의 플레이였습니다. 그리고 9회 말 2아웃, 단 한 방이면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상황. 이정후가 다시 타석에 들어섭니다. 상대는 무려 시속 100마일에 육박하는 강속구를 던지는 파이널 보스, 로버트 수아레스. 초구 98마일, 2구 바깥쪽 볼, 3구는 99마일 파울 커트, 4구 낮은 체인지업까지 골라냅니다. 이정후는 괴물 같은 투수와도 당당히 맞섭니다. 그러나 5구째 수아레스가 던진 완벽한 코스의 체인지업. 눈앞에서 사라지는 듯한 궤적에 이정후의 배트가 헛돌며 삼진. 모든 타자들이 속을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기술의 정수였던 공. 비록 마지막 타석은 삼진으로 끝났지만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가 보여준 집중력, 분석력, 그리고 끈질긴 승부욕은 팬들과 중계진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정후의 플레이를 보면 단순히 결과만으로 평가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타석에서의 수싸움, 주루에서의 예측 불허 전략, 그리고 상대를 읽어내는 능력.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이정후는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하는 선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이정후는 5월 한 달간 27경기에서 타율 0.231, 108타수 25안타, 3홈런, 13타점, 9득점, OPS 0.612로 부진했습니다. 3에서 4월 올린 타율 0.319와 OPS 0.901과 비교하면 급전직하라고 표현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이정후의 부진과 맞물렸는지도 모르지만 샌프란시스코는 5월에 13승 14패를 올려 월간 승률이 공동 17위에 머물습니다. 특히 5월 팀 타율은 0.240, 팀 OPS는 0.686으로 각각 20위, 23위에 그쳤습니다. 이날 마이애미를 상대로 이정후 대신 중견수로 나간 루이스 마토스가 3점 홈런을 날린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지 전반적인 공격 흐름은 여전히 답답했습니다. 이 때문에 샌프란시스코의 파워 랭킹도 하락세다. MLB.com이 이날 매긴 6월 첫 주 파워랭킹서 샌프란시스코는 10위에 그쳤다. 지난달 중순 랭킹 7위에서 3계단 하락했습니다. 타선 부진이 원인입니다. MLB.com은 자이언츠 타선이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의 3연전서 스윕을 당하는 과정에서 부진했다고 전했습니다. 마이애미를 만나기 전 디트로이트와의 원정 3연전서 합계 5득점에 그친 것을 두고 한 분석입니다. 특히 MLB.com은 윌리 아다메스, 라몬트 웨이드 주니어, 패트릭 베일리 등 3명을 급추락한 타자로 표현했습니다. 이들의 5월 월간 타율을 보면 아다메스 0.206, 웨이드 0.219, 베일리 0.213이다. 이들보다 약간 높은 수준인 이정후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팻 버렐 샌프란시스코 타격 코치는 한 시즌을 치르다 보면 이런 현상들을 보게 된다. 우리는 올 시즌 출발이 좋았고 좋은 경기들을 했다. 안타도 많이 치고 점수도 많이 올리다 보니 모두가 좋은 느낌이었다며 하지만 지금 우리는 하락세를 겪고 있다. 이런 일들은 늘 일어난다. 선수들이 부담을 느끼는 부분들이다. 타자들이 긴장을 풀고 단순하게 타격에 임하도록 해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버렐 타격 코치는 아다메스에 대해 많은 타자들이 레그킥을 하는데 때로는 큰 경우도 있습니다. 편하게 느낄 때는 커질 수 있고 그에 따른 결과도 좋게 나옵니다. 반대로 좋지 않다고 느끼고 레그킥이 클 때면 배팅 타이밍을 망칠 수 있다며 쥘리 본인보다 실망스러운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 것은 잊을 수가 없다. 이것은 그들의 생계가 걸린 문제다. 압박감이 너무 커서 그렇다. 머릿속을 비우고 생각을 단순화했으면 좋겠다. 머리를 맑은 상태로 그라운드로 나가면 더 잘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아다메스가 부담감을 너무 많이 갖고 타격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아다메스의 경우 지난 겨울 7년 1억 8,200만 달러, 약 2,500억 원의 FA 계약을 맺고 입단했는데 이날 현재 타율 0.208, 226타수 47안타, 5홈런, 25타점, 30득점, OPS 0.617을 기록 중이다. 작년 밀워키에서 32홈런, 112타점, OPS 0.793을 올린 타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부진합니다. 그러나 MLB.com은 버렐 코치는 이들 3명의 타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확히 설명했습니다. 클럽하우스에서 팀의 진단 과정을 명확하게 이해시킬 수 있는 것들이라며 단언컨대 이들은 머지않아 모두 회복될 것이라며 긍정적으로 전망했습니다.